오, 보라색이 뭐야?
보라색 뭐야?
보라색! 가운데 씨발!
오.
Longbow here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
Phoenix Kit here.
이럴 줄 알았으면은 grapple 쓰고 먼저 갔지.
롱, 롱보 날 또 고민하게 만들어. 안 써.
어디가 왜 다 다른 데로 가? 다 다른 데로 가 어디가?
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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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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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예, 예,
어, 오른쪽으로 나가자 오른쪽으로 나가자.
어디가?
일로 가 제가.
이리로 나가자 이리로 나가자.
<laughs> 총총총총총.
제발 죽어 죽어.
아, 레시피! 잘가! 잘가!
와!
뭐야!
와 미쳤다.
뭐야!
와 진짜 개 미쳤다.
아, 저기도 개싸운다. 저기 존나 많아. 막 지금 막 가서 포로를 짝짝 먹으면 될 것 같아. 뭐야? 어, 뭐야?
뭐야?
뭐야!
뭐야?
오케이? 아! 나이스.
야 nice.
야!
<laughs> 씨발.
나가야 돼!
하.
일어나! 일어나! 아, 잘못 내려왔다, 씨발.
<laughs> 할아버지.
<laughs> 아, 여기 옥테인! 아비! 애들 거의 다 피 얼마 없는데. 아, 크스타. 야, 왔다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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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Have healing. You can pick up here and take the syringe.
Oh my god. <laughs> Nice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Heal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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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ing up, healing up. Healing up, healing up. Healing up. Wait, get back.
Nice.